안녕하세요. 늘솜필라테스 수아쌤입니다. 오늘은 캐딜락에서 롱박스 세팅해서 박스 변경 안하고 그대로 운동 이어가 볼게요. 롤다운바 잡은 상태에서 마실 때 스쿼트로 앉았다가 내쉬는 호흡에 일어나 줍니다. 스쿼트로 앉을 때는 팔을 멀리 보내주면서 광배근도 함께 늘어나는 느낌 가져가 볼게요. Hip hinge 유지하고 허리가 말리지 않게 복부 힘을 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롤다운바가 살짝 포물선을 그리도록 내려 눌러줍니다. 겨드랑이에서부터 힘이 나오고 있고요. 손목이 꺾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이어서 스쿼트와 roll down bar row 동작을 이어가 볼 거예요. 동작을 네 개로 구분해서 한다 생각하고 일 번은 스쿼트, 이 번은 등 힘으로 당기는 거, 삼 번은 팔 풀어주는 거, 사 번은 일어나는 거, 요렇게 해서 한 동작 한 동작 놓치지 않게 진행해 주세요. 특히 당겼던 팔을 풀어내는 거에서 되게 빨리 그냥 놔버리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놔주는 연습해 주세요. 이제 한 무릎을 박스 쪽으로 보내서 앞쪽 다리 엉덩이 힘으로 상체를 기울여 줄 거예요. 그와 동시에 롤다운바 등의 힘으로 당겨봅니다. 마실 때 정면 보면서 무릎 찍었다가 내쉬면서 상체를 앞으로 살짝 기울여주면서 롤다운바를 겨드랑이 힘으로 당겨주세요. 마지막에는 오른다리까지 박스에서 떼서 up and down 해볼게요. 롤다운바는 계속 내려 누르고 있는 상태 유지합니다. 반대다리도 진행할게요. 동작하면서 오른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준다 생각해주세요. 박스 쪽에 있는 다리에 과도한 힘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마실 때 정면, 내쉬면서는 hip hinge 하듯 올라와 오른 다리랑 광배근의 힘. 균형 잘 유지하면서 박스에 있던 왼다리를 띄워서 up and down 합니다. 이제 롤다운바의 안쪽으로 들어가서 롤다운바를 앞으로 밀어보실 거예요. 팔을 쭉 뻗으면 스프링 따라서 몸이 뒤로 밀려나고 싶어요. 그래서 몸을 살짝 앞쪽으로 기울여서 그거를 유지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날개뼈의 움직임부터 인지하고 갈게요. 마실 때 날개뼈끼리 가까워졌다가 내쉴 때 날개뼈끼리 멀어지듯 protraction, retraction 움직임에 집중해줍니다. 어깨뼈까지 등에 잘 붙여냈으면 마치 서서 푸시업 하듯이 마실 때 팔꿈치를 사십오 도 벌려서 당겼다가 내쉴 때 롤다운바를 멀리 밀어주세요. 밀어냈을 때 우리 날개뼈까지 등에 쫙 붙여내는 느낌으로요.
팔을 밀어낸 거 유지하면서 무릎을 들어보실 거예요. 무릎을 들 때는 복부의 힘으로 들어주실 거고 몸의 좌우 흔들림이 최소화되도록 코어에 단단한 힘을 주고 동작해주세요. 앞선 두 가지 동작을 함께 해볼 거예요. 팔꿈치 펴면서 롤다운바 밀어낼 때 동시에 한 다리씩 복부 힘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스프링 저항 따라 몸이 뒤로 기울지 않게 몸은 사선 앞으로 기울인 거 단단하게 유지해봅니다. 롤다운바 앞으로 쭉 뻗어 유지하고 복부 힘 주면서 팔을 만세하듯이 굴곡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동작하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거나 목이 앞으로 빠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팔은 만세할 때 복부에 조금 더 많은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자, 이제 뒤돌아서 박스에 앉아보겠습니다. 롤다운바 잡았고 허리 가슴 쭉 편 채로 앞서서 서서 했던 동작처럼 그대로 롤다운바를 눌러볼 거예요. 이 롤다운바를 내려 누르는 힘이 내 몸통을 더 단단하게 채우고 앉은 키를 더 키워준다는 느낌을 줘볼게요. 손 아래팔로 누르는 게 아니고 힘은 겨드랑이에서부터 나오고 얘를 누르는 힘으로 정수리가 길어져요. 견갑의 힘으로 롤다운바를 살짝 눌러 고정해주세요. 척추 분절하며 박스에 천천히 누워줍니다. 복부 힘이 다 풀리기 전에 다시 올라올 건데 박스에서 척추를 하나씩 떼어내듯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 다 올라왔으면 아래 척추부터 쌓아 올리듯 시작 자세로 돌아와 키가 커지는 축신장 자세까지 만들어주세요. 이때 척추 분절에만 집중해 주시고 팔꿈치를 구부려서 동작을 하지 않게끔 주의해 주세요. 척추의 중립을 유지한 채로 뒤로 살짝 기울여 준비해 줍니다. 몸통의 기울기를 유지한 채 팔꿈치를 구부려 롤다운바를 당겨주세요. 이 당기는 롤다운바는 가슴 아래 방향으로 오게끔 당겨봅니다. 왼손은 롤다운바 가운데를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그 앞으로 나란히 하듯 뻗어서 준비합니다. 바를 잡지 않은 오른손으로 멀리 바닥을 터치하러 내려가듯 척추를 회전해주세요. 손을 사선 뒤로 뻗으실 거고 시선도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팔을 바라봅니다. 롤다운바를 잡고 있는 왼팔은 견갑의 힘으로 바를 가볍게 눌러주세요.
끝자세에서 hold, 내쉬는 호흡에 오른 다리를 배꼽 쪽으로 tabletop 하듯 당겨줍니다. 다리를 당길 때 복부 힘으로 당긴다 생각하면서 복부 깊숙이 들어오는 자극을 느껴주실 거예요. 손 바꿔서 반대쪽도 진행할게요. 오른손이 roll down bar 가운데를 잡았고 그 오른손은 견갑의 힘으로 roll down bar를 살짝 누르고 있어야 돼요. 어깨가 솟지 않게 해주세요. 왼팔 마실 때 앞으로 나란히 했다가 내쉬면서 멀리 사선 뒤쪽을 터치하듯 시선도 왼팔을 자연스럽게 따라갑니다. 끝범위에서 버티며 왼다리를 배 힘으로 끈적하게 들어 올려주세요. 다리로 든다는 느낌보다는 배에서부터 시작된 힘으로 무겁게 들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Push-through bar에도 스프링을 걸어서 준비합니다. 손으로는 roll down bar를 잡고 양발은 push-through bar의 발바닥 아치를 기대서 tabletop으로 준비. 무릎을 펼 때 roll down으로 내려가서 누웠다가 무릎을 구부릴 때 같은 속도로 roll up으로 올라오며 마지막에는 엉덩이로 균형을 잡아보실게요. 마실 때 골반에서부터 상하체가 멀어졌다가 내쉴 때 같은 속도로 올라와 잠깐 hold까지. Roll down bar에도 push-through bar에도 너무 강한 의지를 하지 않으면서 복부에 집중해주세요. 이번엔 무릎을 뻗는 티저를 만들어 볼게요. 마실 때 누우면서 양다리 tabletop, 내쉬면서 push bar 위로 밀어내며 roll down bar 따라 상체를 올려주세요. 이제 roll down bar 치워두고 박스에 그대로 누워서 무릎 구부려 tabletop 자세로 push-through bar에 기대 놓으세요. 양손 머리 뒤를 가볍게 받쳐서 내쉬는 호흡에 복부 수축하며 머리, 목, 어깨를 천천히 박스에서 들어 올려주세요. 손은 가벼운 힘만 보조해 주시고 손으로 머리를 잡아당기지 않도록 해주세요. 시선은 무릎 쪽을 향하며 목이 과도하게 긴장하지 않도록 해줍니다. 자, 거기서 오른 다리만 바닥에 내려놓고 왼 다리는 push bar를 밀어서 준비. 내쉬는 호흡에 push bar tabletop으로 가져오면서 동시에 반대쪽 팔꿈치랑 만나도록 가깝게 비틀어주세요. 마찬가지 어깨가 너무 긴장하지 않게 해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랑 반대 무릎 가까운 방향으로 만들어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갈게요. 다리 뻗어 준비, 내쉬는 호흡에 오른 무릎이랑 왼 팔꿈치가 가깝게 몸통을 깊게 굴곡해 주세요. 마실 때 천천히 펴주시고 내쉬면서 빗근의 힘으로 몸을 깊게 비틀어줍니다. 박스에 천장 보고 누워서 양손은 박스의 모서리를 잡아 준비해주세요. 양 발바닥 push-through bar 대고 브릿지로 엉덩이 들어주십니다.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부터 척추를 하나씩 들어 올리실 거고 어깨와 발끝이 사선 일자를 이룰 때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줄게요. 끝범위에서 엉덩이 높이를 유지하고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 살짝 펴주면서 엉덩이의 힘을 계속 쌓아가 볼게요. 이때 엉덩이의 높이가 변하지는 않고 무릎만 살짝 구부렸다 폈다. 오른다리 바닥 쪽으로 내리고 왼다리는 tabletop 모양으로 push-through bar에 기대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다리 힘으로 엉덩이를 들어 올려줄게요. 엉덩이가 삐뚤지 않게 양쪽 엉덩이가 똑같은 높이로 올라가 주실 거예요. 엉덩이 높이를 유지해 둔 채로 왼다리로 push bar를 아래로 밀었다가 다시 tabletop 지나 위로 밀었다가를 반복해 봅니다. 동작하면서 엉덩이가 박스에 닿지 않으려고 하면서 계속 오른쪽 허벅지 뒤쪽과 오른쪽 엉덩이로 자세를 버텨주세요. 반대쪽 다리도 할게요. 왼다리가 바닥, 오른다리는 tabletop 모양으로 왼다리로 하는 브릿지. 오른다리는 아주 가볍게 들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엉덩이 들고 있는 걸 유지하고 내쉬는 호흡에 push bar를 아래로 tabletop 지나 위로 반복해서 움직여줄게요. Push-through bar에 있는 다리는 아주 가볍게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왼쪽 다리에만 집중해주세요. 그대로 스르르 앞으로 내려와서 가슴은 펴고 양다리는 와이드 포지션으로 넓게 벌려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그 상태로 엉덩이를 다시 한번 조여볼게요.
엉덩이가 바닥에 닿았을 때는 가슴이 쭉 펴져서 스트레칭이 된 상태, 내쉴 때 엉덩이를 들어 올릴 때는 뒤허벅지와 엉덩이에 강한 힘이 들어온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박스의 옆으로 기대서 사이드 플랭크 하듯이 팔꿈치로 바닥을 잘 밀어내주세요. 그래서 몸통이 아래로 처지지 않게 옆구리에 힘을 주고 계실 거고, push bar를 잡은 팔도 겨드랑이 힘으로 가볍게 push bar를 저항하고 있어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외회전으로 열어주실게요. 같은 자세 유지하면서 외회전했던 오른 무릎을 쭉 뻗어 옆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다리는 몸통이 무너지지 않는 선까지만 들어 올려주세요. 바로 엎드려서 swan 자세로 이어갈게요. Swan 자세 할 때는 복부랑 둔근에 힘을 줘서 허리가 과하게 긴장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push through bar를 눌러서 가져오며 상체를 세워줍니다. 어깨에 기대있지 않게 잘 눌러서 동작해주세요. High swan도 도전해봅니다. 박스가 내 몸을 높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깨의 부담이 좀 줄어들기는 해요. 그래도 어깨 가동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무리하게 진행하지 않습니다. 허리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복부랑 엉덩이에 단단한 힘을 주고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그대로 옆으로 돌아서 반대쪽 외회전 해볼게요. 마치 사이드 플랭크 하듯이 어깨 밑에 팔꿈치 잘 밀어주시고 왼손으로도 push through bar를 저항해서 겨드랑이 힘을 채워주세요. 무릎 구부려 준비, 내쉬는 호흡에 왼무릎 외회전으로 clamshell 하듯 열어줍니다. 벌리는 무릎 따라서 몸통이 휘떡 뒤집히지 않게끔 복부에 단단한 힘을 주고 동작해주세요. 다리를 쭉 뻗어 옆으로도 들어 올려주세요. 다리는 몸통이 무너지지 않는 선까지 들어 올렸다가 내려주시면 돼요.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